시간에는 부문별 원가 계산. 부문별. 자, 부문별. 부문별 나오면 무조건 다른 과목 생각하시면 안 돼. 제조 간접비. 부문별 나오면 무슨 비? 제조 간접비. 자, 부문별 원가 계산은 사실 조그만 회사는 안 해도 돼요. 제조 간접비가 크면 이 배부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야. 보다 더 합리적으로 배부하고 싶을 때 하는 거야. 앞으로 부문별 나오면 다른 과목 생각하시면 안 돼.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 배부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조간접비를 배부하는데 보다 더 정확하게 배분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보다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용도는 없어요. 이 부문별 원가 얘기를 한다 해서 뭐 이익이 더 많이 나오거나 이익이 덜 나오는 거 없어. 똑같이 나오는데 보다 더 정확하게 배분할 때 하는 것이다 이거야. 말 그대로 이게 부문별 나눠서 계산하자 이거야. 제조간접비를 부문별로 나눠서 계산하자 이거야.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는 제조간접비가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 생겼다 치자 이거야. 어저께 배운 제조간접비 배분은 이 10만 원을 전체적으로 통으로 배분한 걸 배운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부문별은 이 제조간접비를 두 개의 부문으로 나누어서 계산해 보자 이거야. 나눠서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되겠지만, 자, 우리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데, 자, 이 제조간접비가 어디서 발생했는지 발생한 장소를 따져보는 거야. 이게 장소별로 계산하는 것이 부문별이다 이거야. 자, 제품을 만드는 장소에서 발생했느냐, 이걸 제조 부문이라 그래. 제조 부문. 제조 부문에서 발생했느냐, 아니면 제조 부문을 도와줄 수 있는 보조 부문에서 발생했느냐, 이 두 군데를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는 거야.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으로 나눠서 계산하는데, 이 나눈 달에서 뭐 이 제조간접비 총액이 변하는 건 아니겠죠. 자, 총액이 10만 원이야. 어저께는 이거 통으로 배분한 거야. 전체적으로. 오늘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나눠서 조목조목 계산해보자 이거야. 만약에 제조 부문에서 7만 원이 발생했다고 치자 이거야. 그럼 보조 부문에서는 얼마가 생겼을까? 3만 원이 생겼겠지. 이렇게 나눠 놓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이 제조 부문에서 7만 원 생겼는데 이 제조 부문도 또 여러 개가 있겠죠. 자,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는 두 개로 할게요. 자, A 제조하고 B 제조로 나누겠습니다. A 제조에서 A 제조하고 B 제조. 우리 회사는 제품을 제조하는 장소가 두 군데래. A 제조, B 제조.
그 다음에 보조 부문도 두 군데래. 총 장소가 네 군데가 있다고 치자 이거야. 자, 여기는 동력 부문이 있고 수선 부문이 있다 치자 이거야. 이 글씨는 똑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각 회사마다 장소가 다르겠죠? 자, 이 제조간접비가 발생한 장소는 총 네 군데가 있다 치자 이거야. 네 군데. 자, 그러면 여기 제조 부문의 총액이 7만 원이잖아요. 그 중에 제조 부문 A 제조에서 4만 원 발생했다면 B 제조에서는 얼마가 생겼을까? 3만 원 생겼겠지. 그죠? 그리고 두 개 합친 게 7만 원이죠? 그 다음에 보조부문 총액은 3만 원이야. 그 중에 동력 부문이 만약에 2만 원 발생했다 치자 이거야. 그럼 수선 부문에서는 얼마 생겼을까? 10,000원 생겼겠지. 이렇게 제조 간접비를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에서 얼마씩 생겼는지 장소별로 따져서 계산하는 원가 방식을 부문별 원가 계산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는 안 나오는 거요. 제조 간접비만 나오는 거야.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간접 경비. 자, 그래서 부문별 원가 계산 하려면 첫 번째 순서가 있어. 순서. 부문별 원가 계산의 순서. 순서 1단계. 제일 먼저 할 게 이거야. 지금 이거 제조간접비 있죠? 제조간접비 10만 원을 제조간접비 10만 원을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에다가 이렇게 장소가 두 군데 있어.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에다가 나눠주죠. 나눠줄 때 이걸 나눠준 걸 배부라고 하는 거야. 부문별 원가 계산을 하려면 제일 먼저 할 일, 제조간접비 총액을 제조 부문하고 보조 부문 요 군데다 이렇게 나눠 놓는 게 우선순위야. 1순위. 알겠어요? 이때 요 분배해 줄 때 두 가지가 있다 이거야, 이게. 자, 교재 보면 개별적으로 발생한 것이 있어. 제조간접비가 개별적으로 발생한 것은 분배가 필요 없이, 자, 제조간접비 생긴 게 요 각 부문에 어디서 생겼는지 알 수 있는 제조간접비야. 요걸 개별비라고 해. 개별비는 그냥 바로 해당되는 과목란에 부과시켜주면 되는 거야. 부과. 좀 어려운 말로 부과. 그 다음에 이제 공통비라는 게 있어요. 공통비라는 것은, 자, 예를 들어서 제조간접비 10만 원이 생겼는데 요 네 군데에서 같이 생긴 금액이야. 그럼 나눠줘야 되겠죠? 이걸 공통비라고 하는 거야. 제조간접비 중에서 자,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에서 같이 생긴 거, 요거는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배부라고 한다 이거야. 이것을 배부 기준이라고 한다.
이때 배부 기준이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야. 자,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해야 돼. 교재 보면은 135페이지 보조부문비 배부 기준이라고 중간에 나오죠. 그 다음에 위에 공통비 배부 기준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게 다 배부 기준인데 이걸 여러분들 외울 필요는 없어. 외울 필요는 없고 내가 샘플로다가 한 서너 개 정도만 해줄 테니까 이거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돼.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하는 거야. 첫 번째, 제조간접비 중에는 건물과 관련된 제조간접비가 있어요. 뭐 건물 감가상각비, 건물 보험료, 건물 임차료, 이렇게 건물과 관련된 제조간접비는 공통적으로 발생했다면 합리적인 배부 기준은 이 부문이 차지하는 면적에 맞춰서 배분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거야. 면적. 여기가 면적이 40제곱, 30제곱, 20제곱, 10제곱. 각 부문마다 면적이 다르겠죠? 그 면적에 맞춰서 배분하면 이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이거야. 외우지 마시고요. 시험 보면 사지선다형이야. 그 중에서 가장 타당성 있는 데다 찍어주면 되는 거야. 이게 배부 기준이에요. 외우지 마세요. 자, 건물과 관련된 거는 자, 면적에 맞춰서 배분하세요. 그다음 기계와 관련된 것은 기계와 관련된 뭐 기계 감가상각비, 기계 수선비, 기계 보험료, 기계 임차료, 기계와 관련된 거는 기계를 사용하는 시간이 중요한 거야. 기계 사용 시간 또는 뭐 기계 가격 다 맞는 거예요. 기계와 관련된 거 썼을 때 기계 쓰면 감가상각 많이 하겠죠? 기계 사용 시간 또는 기계의 가격 이런 거에 맞추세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수선비 같은 게 있어서 수선비 같은 경우 수선을 얼마큼 했느냐, 뭐 수선 횟수, 수선 시간 이런 쪽으로 수선과 관련된 거에 맞춰서 배분하면 합리적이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뭐 복리후생비 같은 거, 복리후생비 같은 거는 복리후생비 인건비잖아. 쉽게 말해서 종업원에 맞춰서 종업원 수에 맞춰서 이렇게 배분하면 된다 이거야. 이거 외우지 마세요. 합리적인 기준을 사지선다형에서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제 교재 135페이지 쫙 나왔는데 외울 필요 없는 거야. 1단계 이렇게 나눠주고요. 자, 2단계로 할 일, 2단계로. 자, 요거 2단계가 시험에 잘 나와요. 두 번째로 할 일은 그러면 제조부문과 보조부문에 나눠놨잖아. 두 번째로 할 일은 보조 부문비는 보조 부문비 여기 두 개 있죠? 다시 제조 부문에다가 제조 부문에 다시 배분해 주는 거야. 보조 부문비는 제조 부문에다가 다시 배분한다. 지금 보조 부문비가 여기 2만 원하고 10,000원에서 3만 원 생겼죠? 얘하고 얘는 요 제조 부문 요 두 군데다 다시 나눠주는 거야. 결국 제조 부문에 다 모이게 돼 있어요. 자, 이때 보조 부문비를 제조 부문에 배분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더라 이거야. 가장 간단하게 배분하는 방법을 직접 배부법이라 해요. 가장 간단하게 배분하는 방법, 직접 배부법. 요건 요술이야. 자, 보조부문비 동력비 2만 원 있고 수선비 10,000원 있죠? 요 동력비를 여기하고 여기 제조 부문에다가만 나눠주고 보조 부문한테는 이렇게 무시를 시켜주는 방법이야. 자, 요 2만 원 있어요. 자, 여기다 10,000원 주면 여기다 10,000원 주면 되겠지. 수선 부문비도 마찬가지. 여기 제조 부문에만 배분하고 보조 부문 상호간에는 배분 안 하는 방법이야. 간단하게 여기다 6,000원 배분했으면 여기다 얼마 배분할까? 4,000원. 이렇게 보조 부문은 무시하고 보조 부문에서 발생한 요 금액을 막바로 제조 부문에만 나눠주는 방법이 직접 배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배분하려면 이 방법 쓰는 거야. 자, 두 번째, 조금 더 복잡하게 해보자 이거야. 두 번째, 조금 더 정확도 있게 배분하고 싶으면 단계 배부법을 쓰세요. 단계 배부법. 자, 단계 배부법은 단계 거꾸로 올라간 거야. 계단이죠, 계단. 계단 올라가듯이 배분하는 거야. 자, 그럼 이때는 자, 보조 부문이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 중에서 먼저 무엇을 배분할 것인지를 정하는 거야. 배부 순서를 정해서 제일 먼저 배분하는 것은 보조 부문에다가도 배분해. 자, 우리 순서 요거 얘 먼저 배분하는 걸로 할게요. 얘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얘 먼저. 얘를 1순위로 배분하면 얘는 여기만 배분했었잖아. 아까는. 이게 직접 배분을 했죠? 요 위에 있는 요 보조 부분에다가도 일부를 배분해 주는 거야. 자, 보세요. 10,000원을 여기다가 5,000원, 여기다가 3,000원, 그럼 여기다가 얼마 배분한다? 2,000원. 이렇게 보조 부문에다가도 일부를 이렇게 조금 배부해주고 얘는 없어지는 거야. 그럼 두 번째로 나와 있는 보조 부문비는 동력 부문비가 되는데 최초 발생액은 2만 원이지만 여기 수선 부문에서 요 2,000원 생겼잖아요. 그럼 합계가 얼마 생겼어? 22,000원이 됐겠죠? 얘는 여기다가 이제 배분하고 자기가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계단 올라가듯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22,000원이 와야 되겠죠? 자, 여기가 10,000원이라면 여기 얼마? 12,000원. 결국은 이렇게 계단 올라가듯이 올라가도 전부 다 어디로 다 모였어? 제조 부문에 다 모이죠? 근데 얘는 단계 배분은 직접 배부에 비해서 좀 복잡하게 배분했죠? 조금 더 정확하게 배분하고 싶으면 이러한 방법도 있더라 이 소리야. 세 번째 마지막 상호배부법. 가장 어려운 방법이야. 자, 보조부문 끼리끼리 다 같이 배분하는 거야. 자, 여보세요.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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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다 배분하고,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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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부문을 뺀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에다 배분하고, 자기 부문을 제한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 서로 이렇게 보조 부문 상호 간에도 배분하는 거야. 이럴 때는 굉장히 어렵겠죠. 제일 정확성 있게 배분하고 싶으면 이 방법 쓰는데 얘는 방정식으로 풀어야 돼. 자, 여러분들은 방법만 알면 돼. 자, 이렇게 보조 부문비를 제조 부문에 배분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가장 간단한 게 뭐라고? 직접 배부. 가장 어려운 게 뭐라고? 상호 배부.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간단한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첫째 무슨 배부? 직접 배부. 두 번째 뭐라고? 단계 배부. 세 번째 뭐라고? 상호 배부. 알겠죠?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서 우리 요거를 보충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